그 신흥석의 남부지검.
아, 남부지검 신응석이.
신흥석이 두 번이나 건진법사 구속 실패했습니다.
그렇죠.
두 번이나 실패했어요.
네.
그러나 특검이 하자마자 바로 구속시켜버렸죠.
그렇습니다.
띠지 인멸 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것과 관련해서 그 수사관 2명 바로 입건해서 이제 수사 들어가더라고요. 건진법사와 관련된 건을 남부지검이 막을 이유는 없잖아. 근데 이건 증거를 완전히 인멸해 준 거거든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김건희를 좀 막아주려고 했던 것 아닌가 이런 의심도 했는데 그런 와중에 지금 나오는 보도를 보니까 건진법사 있지.
네.
건진법사의 휴대전화에 검찰, 경찰 이력서가 있더라는 거야.
핸드폰에?
그래서 인사청탁을 건진법사에게 한 것 아닌가 하는 지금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검사와 경찰관들이 이력서를 보내왔다. 건진법사가 JTBC와의 인터뷰에서 인정한 사실입니다.
검찰은 지난해 말 건진법사의 휴대전화 이른바 법사폰 3대를 압수해 포렌식하는 과정에서 검사와 경찰관 이력서 여러 장을 확보했습니다.
공무원들이 공적 권한이 없는 자에게 인사청탁을 했다고 보이는 대목입니다.
야, 사실은 그 원래 저기 실세가 건진이야. 검사들 옛날에 윤석열 중앙지검장 시절, 뭐 검찰총장 시절에 검사들이 인사청탁하러 건진 찾아서 많이 다녔어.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윤석열에게 이제 그 자기가 어디 가고 싶다, 출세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어필을 안 하고 건진한테 얘기하면은 뭐가 출세가 되는 거였나 봐요.
와.
그 건진이 윤석열과 직접 연결이 되어 있다기보다는 저는 김건희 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었으니까 아까 윤석열 중앙지검장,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도 김건희가 검찰권을 진짜 V1으로 그때 당시에도 했던 것이 아닌가, 인사나 이런 것들도.
김건희. 에휴.
수사기관이 확보한 법사폰 속엔 김건희 씨와 건진이 이력서에 관해 대화를 나눈 증거가 남아 있습니다.
법사폰에는 김건희 씨가 사용한 번호로 이력서 관련 대화를 나눈 내역이 남아 있습니다. 대선 직후인 지난 2022년 3월에서 4월 사이 건희2라고 저장된 번호로부터 건진에게 이력서를 보내달라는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비슷한 시기 건진은 윤핵관 측에서 내 사람들을 쓰지 말라고 한다며 불만을 표하고 곧 연락드리겠다는 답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건희2는 김건희 씨가 통일교 측 인사에게 제가 비밀리에 쓰는 번호라며 알려준 바로 그 번호입니다.
이러니 그 건진 비밀의 방도 쓱 못 본 척 해버리고 우리가 다뤘던 것처럼 컨테이너 그것도 유격으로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남부지검이 그 압수수색하러 갔는데 그 직전에 유동욱이가 다 빼버렸잖아.
이상하잖아요. 아, 의심이 들지.
야, 의심되잖아. 신응석이에서 멈추면 안 되고 신응석이 그 남부지검이 심우정 검찰총장 이진동이 아주 썩은 내 진동하는 이진동이 구두로 보고했다는 거야.
<laughs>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 올라가 줘야 돼요.